복음이 마음에서 풀어져야 되고요. 또 성령님이 그 말씀을 들을 때 그 인치는 이런 역사가 있어야 돼요. 이것이 바로 이제 구원받는 성령의 역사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여기서 이제 사도 바울은 이제 뜻을 풀어서 그리스도가 해를 받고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야 할 것을 이제 증언했습니다. 그리고 내가 너에게 전하는 이 예수가 곧 그리스도다, 이제 이렇게 증거했어요. 그리스도라고 하는 말은 이제 그리스어죠. 이것은 이제 히브리어는 메시아예요. 메시아. 그리스어로는 이제 그리스도, 이제 이렇게 번역되는 건데, 여러분, 이 메시아라고 하는 단어가 무엇이냐면 여호와께서 보내시기로 약속하신 왕이다, 이제 이런 뜻입니다. 데살로니가에 있는 이 회당에 있는 사람들 가운데 일부의 사람들이 진정 성령의 역사로 인해서 그리스도의 그 고난과 부활의 의미를 이해하고 깨닫고 믿게 됐다는 거예요. 이게 중요하거든요. 우리가 뭐 성경을 읽을 수도 있고 또 우리가 성경을 믿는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정말 우리가 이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과 그 부활의 의미가 성령의 인침을 통해서 일어나느냐, 이것은 별개 문제라고 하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이제 입술로는 아, 난 예수님 믿어, 난 예수님 믿는 사람이야 이러지만 실제로 예수님의 고난과 부활의 의미가 그 사람의 마음 안에서, 그 영혼 안에서 성령의 능력과 역사로 풀어졌느냐, 이건 별개 문제라는 거예요. 그래서 구원받은 사람에게는 성령의 인침이 있다. 이것이 아주 중요한 핵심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 가운데 일부의 사람들만 예수님이 바로 메시아다, 그리스도다, 이것을 알게 됐고 믿게 됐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면 여기서 이 메시아, 그리스도는 무슨 뜻이냐? 하늘과 땅의 왕이시며 천지의 주재이신 아도나이시라는 거예요. 예수님은 바로 아도나이신 분이시다. 그래서 바로 이 예수님을 자신들의 구주와 주님으로 영접했다, 이렇게 믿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바로 여기서 이 중요한 이제 복음의 핵심이 이제 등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사도행전 십칠 장 십칠 절에 보면 바로 예수님이 왕이시다, 이렇게 선포했다는 거예요. 십칠 장 칠 절을 보면 야손이라고 하는 사람이 이제 바울과 실라를 받아들였다. 그래서 이 사람들이 다 가이사의 명을 거역하며 말하되 다른 임금 곧 예수라 하는 이가 있다 하더이다. 이래서 이제 고소한 거예요. 이 말은 무엇이냐면 사도 바울은 바로 예수님이 아도나이시다, 예수님이 바로 메시아다, 예수님이 바로 그리스도다, 예수님이 바로 왕이시다, 이렇게 선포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이 복음을 듣고 예수님이 바로 아도나이시구나, 예수님이 바로 우리의 왕이시구나, 이렇게 믿고 받아들인 거예요. 이게 복음의 핵심이라는 거예요.